안녕하세요. 화설사주입니다. 오늘은 기토일간분들과 함께 조금 다른 시각으로 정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사주 명리에서 기토일간의 정관은 갑목, 편관은 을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죠. 정관은 안정이고 편관은 고통이다. 그래서 편관운이 오면 힘들 거라고, 정관운은 좋을 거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기토는 영양분이 많은 땅입니다. 무언가를 키워내기에 참 좋은 촉촉한 흙이죠. 그런 기토가 갑목이라는 나무를 키운다고 상상해 보세요. 갑목은 사과나무, 감나무처럼 오랜 시간 돌봐야만 결실을 맺는 큰 나무예요. 그 기나긴 시간 동안 기토는 끊임없이 양분을 내줘야 하고 가뭄이나 폭우 같은 시련도 함께 견뎌야 하죠. 을목은 어떨까요? 배추, 무, 시금치, 당근처럼 단기간에 키워 수확하는 작물들입니다. 당연히 을목도 힘들죠. 하지만 기토 입장에서는 갑목보다 부담이 적습니다. 정관은 격식을 지키고 원칙을 세우고 삶을 이끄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그만큼 기토가 내어줘야 할 것도 감당해야 할 시간도 훨씬 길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묻고 싶어요. 기토일간이신 여러분, 작년 갑진년과 올해 을사년 어느 해가 더 힘드셨나요? 어쩌면 갑목이라는 정관이 훨씬 더 무겁고 버거웠던 건 아닐까요? 기토는 본래 무언가를 키우고 살리는 땅입니다. 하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이 내어주느냐에 따라 그 땅도 지치고 메말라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 꼭 기억해 주세요. 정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편한 건 아니고, 편관이라고 해서 항상 위협적인 것도 아니에요. 당신이 걸어온 시간, 그 안의 무게는 누가 정관이었는가, 무엇이 편관이었는가 보다는 그들과 함께한 당신의 노력과 내어줌이 더 중요하답니다. 오늘도 묵묵히 무언가를 키워내고 계신 기토일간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